제가 이 청소기가 차량용뿐만 아니라 가정용으로도 끝판왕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다른 청소기가 가지지 못한 독보적인 두 가지 장점 때문인데요. 꼭 이 제품을 안 사시더라도 차량용 청소기를 구매하시는데 꼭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배터리 잔량이 숫자로 표시된다는 점인데요. 왜 특히 차량용 청소기의 배터리 잔량이 숫자로 표시되어야 할까요? 비록 청소 시간이 길지 않을 수도 있지만 특히 바닥 청소를 할 때는 파워 모드가 필요할 때가 많거든요. 일반에서는 보통 사용 시간이 20, 30분, 터보 모드에서는 완충 후 실제 체감 사용 시간이 10분에서 한 15분 정도입니다. 휴대폰이나 선풍기 이런 거에 비하면 훨씬 짧은 시간이에요. 실제로 이렇게 터보 모드로 하고 청소가 끝나고 나면은 이 청소기를 충전해야 하는지 마는지 판단이 잘 안 서게 되고 다음에 사용하다가 꺼지는 경우가 꼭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한번 사용하게 되면은 무조건 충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1부터 100까지 숫자로 표시되는 게 정말 속 시원했는데요. 배터리 관리, 충전에 대한 판단이 매우 명확해집니다. 배터리 잔량 숫자 표시는 차량용 청소기의 필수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차량용 청소기를 죽도록 검색해봤는데 제 구매 시점으로는 배터리 잔량이 숫자로 표시되는 게 아임반 루미락이 유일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 꼭 동봉된 케이블로 충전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인데요. 삼성 초고속 충전기를 꼽아도 알아서 전력이 조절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무려 140W짜리 충전기로 충전을 해도 18W 고속 충전이 됩니다. 배터리 용량이 7600이니까 계산해보면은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면은 완충이 되는 거죠. 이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조금 저렴한 청소기 중에서 10W로 충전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배터리 용량뿐만 아니라 입력을 몇 W로 하고 얼마나 빠르게 충전되는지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봉된 케이블로 충전하지 않으면 고장날 수도 있다. 아직도 이런 까탈스러운 제품 쿠팡에 되게 많은데 이건 제가 네이버 톡톡에 직접 문의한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아무런 충전 케이블이나 충전기로 충전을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배터리 관리가 편하고 막 충전해도 된다. 이게 차량용 청소기뿐만 아니라 가정용 청소기의 핵심 두 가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원을 켜는 건 이렇게 1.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켜지는데 이게 0.1초가 아니라 1.5초를 유지하는 이유는 만약 그냥 살짝만 눌려서 켜진다면 의도치 않게 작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1.5초는 굉장히 이상적인 타임입니다. 제가 이게 맨 처음 썼던 에어건인데 지 맘대로 딸깍하고 켜지는데 소리도 엄청 커서 지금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차량에 두실 거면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는 약간 보관하기도 애매하고 부피도 상대적으로 많이 차지하는 편이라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1.5초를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 누른 상태에서 디스플레이 불이 들어오면은 1.5초가 된 거기 때문에 바로 놓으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max 모드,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되는데, 또 하나 재밌는 기능은 LED인데 1.5초를 넘어서 계속 누르고 있으면 불이 환하게 켜집니다. 이게 사실 다이슨처럼 이 앞쪽에 불이 들어와야 이상적인데, 처음에 여기서 불이 들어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뭐 쌓인 쓰레기만 더 잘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주변이 꽤 밝아져가지고 불을 다 끄고 해도 생각보다 괜찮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 불이 다 꺼진 상황이 좀 특수할 것 같긴 한데, 이 LED 그 자체로 충분히 감성이 좋다는 것도 차별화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시트 위에서는 일반 모드로 해도 충분할 것 같고, 바닥 매트는 max 모드로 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에서 또 마음에 드는 거 하나가 소리가 별로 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파워가 세고 소리가 커가지고 한 번 키는 게 부담스러운 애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오히려 적당히 강하고 소음도 크지 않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아쉬운 점을 좀 얘기해보면은 여기까지는 굉장히 고급스럽긴 한데 요 위부터는 감성이 조금 부족합니다. 조작감이 좀 생각보다 우아하지 못하다고 할까요? 그리고 이 키트가 좀 다양하지 못합니다. 이 소리 너무 짧고 숱이 굉장히 없어가지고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 쪽 플라스틱을 잘 보호해줄까 이런 우려가 좀 드는데요. 솔직히 보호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바닥이나 이런 시트 위 정도가 좋을 것 같고, 이런 단단한 부분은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요즘 청소기들은 거의 쓰지도 않는 키트를 너무 많이 줘서 부담스러울 정도인데 얘는 좀 너무 적게 줘서 섭섭할 정도입니다. 거의 아마 얘로 대부분은 청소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건 기능 또한 다소 부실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도 뭐 에어건 기능을 따로 강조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에어건 기능은 노멀로 했을 때는 많이 약해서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max로 하더라도 그냥 먼지 날리는 것 말고 뭐 절대 다른 거에다가 공기를 주입할 정도는 아닐 것 같습니다. 에어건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본적으로 충전을 막 해도 되고 배터리 관리에서 정신건강에 좋다는 점, 이거 두 개만 보더라도 저는 이 청소기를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임반답게 청소기가 좀 기본적으로 예쁩니다. 어디 가서 조금은 꺼내고 싶은 디자인이에요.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차량용 청소기뿐만 아니라 가정용 청소기로도 배터리 잔량 숫자 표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C타입 케이블로 마구 충전할 수 있어야 되고 전원을 켜고 끄는 조작감이 편해야 된다. 차량용 청소기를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